의정부 중앙초등학교 한국드론교육센터에 찾아가는 드론교육 성황리에 마무리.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중 고등학교와 관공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드론 교육을 제공하는 드론 단체교육 전문기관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 찾아가는 드론교육 서비스는 단순한 드론 체험을 넘어 드론 국가자격증, 민간자격증, 드론 운용 교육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의정부 중앙초등학교를 방문하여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삼 학년부터 육 학년 재학생을 대상으로 드론 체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드론의 기초 조작법과 비행 원리에 대해 배우고 다양한 드론 실습을 통해 기술을 익히며 흥미로운 경험을 쌓았습니다. 교육에 참여한 학생들은 드론 체험을 통해 미래의 기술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가졌습니다. 또한 이번 교육에는 중앙초등학교 교원들을 대상으로 한 교원 직무연수도 포함되었습니다. 드론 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준비된 이번 연수는 선생님들로부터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학생과 교사 모두가 만족한 교육 프로그램이었으며 드론 교육에 대한 흥미와 학습 열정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드론교육센터는 다양한 교육기관과 협력하여 학생들에게 드론 기술을 소개하고 창의력과 기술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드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